서른다섯 살 신미생들은 그렇게 나쁜 편에 속하지는 않는 걸로 보여져서 어, 애정은 또 좋고 솔로인 사람들한테 또 적극적으로도
음. 자, 다음 나이대는 천구백칠십구 년 사십칠 세 기미생 분들입니다.
어, 이분들 성주운 들어왔어요.
아, 축하드려야겠네요.
네, 축하드려요. 네, 이분들 되게 온화해 보이지만은 또 깡이 좋으신 분들도 많고요.
네. 음. 음.
안녕하세요. 대국신당 임장훈입니다. 어, 아래 댓글에 음력 생년월일, 성별, 성씨 궁금하신 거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제가 신경 써서 시간 날 때 공수 드리겠습니다. 네, 멀리 계시거나 방문 점사가 곤란하신 분들은 전화 점사도 가능하시니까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에게 양띠분들의 좀 문제를 여쭤보고 싶은데, 우선 양띠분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삼재띠에 또 해당됩니다.
네,
맞춰가지고 하반기 얼마 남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또 하반기에 또 너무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이제 다 지나왔으니까 잠시 내가 내려놓을 때 또 악재가 또 겹칠 수 있, 있는, 그쵸?
그죠. 방심하면 안 되죠.
맞춰가지고 올 양띠분들의 하반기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어떤 부분들을 보이실까요?
어, 삼재만 아니면 뱀띠의 양띠들은, 양띠들의 운, 운세는 전반적으로 괜찮은 편이에요.
음,
근데 조금, 어, 삼재가 이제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들기 시작하니까 기회가 오더라도 조금 신중하게 돌다리 두들겨서 가보시는 게 좋고요.
음,
변화나 이동이나 기회가 있더라도 조금 보수적으로 해야 되는 해입니다.
음,
사람들과의 괜한 시비 구설 관재가 있을 수 있으니 특히 오십구 세 정미생들 건강수로 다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 많거든요. 진짜 몸에다 칼을 대고 가야 될 정도로 건강수가 안 좋으신 분들 많고 사고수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음, 무리한 확장보다도 있는 자리에서 정리와 정비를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 오늘 사고수도 있고 건강수도 안 좋으니까 뭐 얼굴에 뭐 쌍꺼풀 수술이라도 그냥 할 수 있으면 올해 그냥 빨리 해라. 그렇게 작은, 어, 그게 왜 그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어우, 나쁘지 않습니다.
그, 음, 음.
이제 칼을 대야 되는 수전이다 보니까 사주에 어디라도 그냥 땜을 하고 가라고.
아, 미리 그냥,
네. 그냥 뭐 근데 사실 칼을 대야 되는 진짜 큰 문제가 되는 사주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런 분들은 좀 비방을 하고 가시는 게 좋으세요.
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희 이제 신도 중에 한 분이 어, 여기 할아버지 할머니가 음, 저희 신령님 전에서 이제 얘기를 해드린 게 머리를 찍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머리요?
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 머리 아픈 것도 없고 어지러운 것도 없는데요 라고 하는데 꼭 진짜 돌다리 두들겨 보듯이 꼭 점검하고 가시라고 하더라고요. 괜히 네, 가-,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지 말아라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머리를, 음,
그래서 좀 머리 아픈데 없는데요 하는데 그분은 그래도 다행히도 말을 잘 들으셔서 병원에 다녀오셨는데 이제 정말로 머리에 뜻밖의 일이었는데 정미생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머리에 진짜로 대동맥 꽈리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삼 밀리미터 정도 초 올려놓고 지금 발언 중인데, 그래서 다행히도 병원에 다녀왔는데 어, 시술을 안 해도 되고 이제 추적 관찰로 보시겠다고 얘기를 했다고 전해드렸거든요.
음.
그런 일도 있을 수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을 하고 지나가고 이제 좀 비방을 하신 분들은 이렇게 피해가는 사례들이 좀 있더라고요.
음. 음.
아니 그 쌍꺼풀 수술 얘기가 나왔으니까 <laughs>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게 이제 성형 수술 많이 하시잖아요. 이 수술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저는 턱 수술, 코도 좀, 네,
아.
아, 코 세우는 거, 턱 깎는 거.
함부로 되지 않았으면. 네.
뼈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 좀 좋지는 않는군요.
네, 그냥 보톡스 같은 걸로 저는 대체를 하라고, 뭐 사각턱이면 예를 들어서 요새는 보톡스로 맞아도 여기 뭐 할 수 있잖아요.
대체적으로 선생님들이. 음, 음. 음, 음.
이렇게 대체를 하라고 하고 싶지, 막 턱 깎는 수술 막 뾰족하게 깎아대고 <clears throat> 뭐 코도 너무 이제 막 사납게 올리고 이러면 팔자도 안 좋아지고 좀 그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어. 자, 양띠분들의 특징과 성향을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떤 성향을 좀 가지고 있으신 분들일까요?
이분들은 굉장히 온화하고 친화력이 강한 편이세요.
음.
타인의 배려도 좀 많으시고 또 창의적이고 예술적으로 감각, 감수성이 뛰어나신 분들이라 미적 취향도 굉장히 좋아요.
음.
네. 또 고집도 상당히 세거든요. 어, 좀 내향적이지만 근데 몇몇의 사람들만 좀 깊게 사귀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죠.
음.
금전 부분에서는 좀 야무지지 못하고 소비를 좀 심하게 잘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음.
이분들 막 명품들 많이 사고 이러시는 분들도 엄-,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본인에게 투자하는 뭐 이런 스타일이에요.
네, 그냥 본인한테 가꾸고 투자하는 것도 참 좋아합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구십일 년 삼십오 세 신미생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좀 어떤 운기를 좀 가지고 있을까요, 하반기?
음, 이분들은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들이야. 굉장히 이제 좀 자유롭게 사는 걸 좋아하시는 분, 어디다가 이렇게 얽매이고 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세요.
아, 음, 음,
답답해하시고. 근데 이제 시월에는 그래도 이직이나 이동, 승진 기회도 들어오십니다.
음,
올해보다는 이제 내년, 내후년이 더 좋긴 하나 올해도 나쁘진 않습니다. 하반기로는.
음. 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올해도 움직여도 괜찮은 건가요?
네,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아, 어, 어, 네.
네.
그리고 삼재이긴 하나 그래도 서른다섯 살 신미생들은 그렇게 나쁜 편에 속하지는 않는 걸로 보여져서 어, 애정은 또 좋고 솔로인 사람들한테 또 적극적으로도 어, 이렇게 만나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음.
아이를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내년에 말띠에 나게끔 낮게 이제 좀 합의 맞는 아기가 나오는 관계로 아이를 가지시고 이제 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빨리 서둘러서 내년에 말띠에 아기를 낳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음.
엄청 좋습니다.
음. 음.
합의 맞는 아기로 나와서 좋습니다.
음.
네. 십이월에는 좀 나서지 말고 남일에 끼어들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비나 구설수 있을 수 있으니 좀 조심해서 넘어가시길 바랄게요.
음. 음, 하반기 십이월 달 또 연말이다 보니까 술자리도 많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아마 이런 자리들,
이분들 술도 되게 좋아하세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음, 한참, 한참 사실 마실 나이잖아요.
아, 뭐 나이대를 떠나서 기미생 분들도 술 좋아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세요.
<laughs>
근데 술 먹고 실수도 많이들 하세요.
아,
그래서 본인들은 안 그런다고 그러는데 이제 좀 탈탈탈 털리는 경우가 있죠.
음,
그때 또 취중 진담이라고 모든 게 뭐 마음대로 다 얘기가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이 조금 있어서 말이나 구설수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음. 이제 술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뭐 이제 사고가 터져가지고 아, 결혼을 해야 되는구나, 어쩔 수 없이 그런 이제 아기가 생겨서, 네.
그거는 저는 안 된다고 봐요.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라고 결혼을 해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두 분의 뭐 어떤 선생님들이 보시기에는 궁합이 너무 안 좋고 어, 이 둘은 절대 만나면 안 돼 라고 했을 때 사실 상황이 지금 벌어졌는데 그럴 경우에는 좀 어떤
그런 분들은 정말 잘 살기 위해서 단 하나 있어요.
음.
여탐굿이라고 조상에 합의를 붙여서 결혼하면서 하기 전에 동시에 굿을 진행을 합니다.
아, 음,
그래서 잘 살 수 있게끔 음, 그렇게 해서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음,
정말 안 맞아서 못 사는 사람들이 결혼을 해도 부딪힘이, 맞아도 부딪힘이 있는데 안 맞는 사람들끼리 살려면 더 힘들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근데 이제 부득이하게 애를 가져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경우도 있, 있으니 조상전에다가 같이 합의를 붙여서 조사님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원만하게 살게 해달라고 합의 붙여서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난리 나죠. 음, 음, 음.
잘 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의외로.
자, 다음 나이 때는 천구백칠십구 년 사십칠 세 기미생 분들입니다.
어, 이분들 성주운 들어왔어요.
아, 축하드려야겠네요.
네. 축하드려요. 네.
네.
좋은 운이 들어와서 좋은 운기로 이제 갈 수 있는 운기에 들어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우리 같이 가문이 높은 사람들은, 신의 가문이나 조상 가문이 높으신 분들은 이런 성주운이 들어올 때 자빠져요.
음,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전편에도 좋은 운이 들어올 때 나쁜 운도 같이 따라듭니다.
아.
그래서 요거 항상 결혼의 운기도 있었던 분들도 있고요.
음.
뭐 늦깎이에도 재혼을 하신 분들도 있고 여러분들이 많으신데 좀 조심해서 가셔야 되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되게 안 좋으신 분들도 있지만 어 지금 되게 좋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좋아, 좋은 일이 일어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올 상반기에도. 근데 이제 삼재에다가 성주 운맞이를 꼭 하셔야 된다라고 권장드려요.
음.
음.
이분들은 꼭 그렇게 하시고 넘어가야지 괜찮습니다.
음.
크게 운이 들어오는 거를 놓치지 않고 받을 수가 있고요.
음. 음.
또 여러 가지로 이제 매매나 부동산 매매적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이런 분들도 있으신데 이런 분들도 충분히 이제 상담을 통해서 그렇게 갈 수 있으니 꼭 이 칠십구 년생 마흔일곱 살 기미생 분들은 상담을 꼭 받아보시길 권장드릴게요.
음. 음, 좋은 것과 안 좋은 것이 지금 동시에 들어와 있는 딱 분이 요 분이죠.
네, 맞아요.
성조운과 지금 삼재띠에 딱 걸려가지고.
네. 이분들 굉장히 끼들이 많아요. 또 온화한 분들도 많고요.
음,
어, 끼들도 상당히 많고 또 의리가 있고 따뜻하지만은 고집이 굉장히 강해요.
음,
어떤 말도 듣지 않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음, <laughs> 음,
근데 이거 고집을 조금 무턱대고 고집만 부린다고 될 일은 아니니까 조금 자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장점도 사실 있을 수 있잖아요.
장점도 있, 있죠.
네.
책임감도 강하고 또 꾸준함에 있어서 한 분야에서 성과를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세요.
음, 음,
어, 근데 이제 지나친 걱정을 하다 보면 소극적인 성향으로 이제 기회를 놓칠 수가 있으니 꼭 어떤 일을 큰 일이 있을 때는 이런 곳에 오셔서 상담을 꼭 하시라고 권장드려요.
음, 음,
시월 달은 이제 새로운 시작보다는 하던 일을 좀 마무리하고 어, 해야 될 때라서 투자나 지출 같은 거는 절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음,
웬만한 투자는 이제 투자나 지출은 좀 삼가하시고 조금 음, 남의 말에 조금 이제 기회에서 이제 휩쓸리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으니 조금 그런 것들 주의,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음, 음, 지갑을 열면 안 되겠네요. 음,
음, 쓸데없는 지출도 안 하시는 게 좋고 괜히 또 남의 말 들었다가 주식 뭐가 좋더란다 이래가지고 투자했다가 낭패 보시는 수가 있습니다.
음, <laughs> 음, 아,
이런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절대적으로. 네, 금전으로 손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십일월 달은 괜찮습니다.
아,
근데 이제 뭐 기인운이 있어서 괜찮은 달로 보여지고요.
음, 음,
그래도 독단적으로 또 움직이시지 마시고 협업해서 가시면 성과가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음. 선생님, 십이월 달 연말 마지막 달입니다. 요 달에 딱 중요한 점, 많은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진짜 이거는 조심하는 게 좋다. 하나하나 찝어주자면.
금전의 손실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네.
연말은 조금 주의하시고 내년에 운기 너무나도 좋으니 어, 내년까지 조금만 참아주세요.
네. 아, 내년까지는. 아,
네, 내년 운기는 합이 맞는 해운년에 양띠하고 합이 맞는 해운년에 내일, 내년에는 말띠 해운년입니다.
음.
칠십구 년도 네, 기미생 양띠 분들 내년 운기 괜찮습니다.
음, 십이월 달 금전 조심해라. 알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천구백육십칠 년 오십구 세 정미생입니다. 이분들 어떤 성향을 좀 가지신 분들이 많으실까요?
이분들 되게 온화해 보이지만은 또 깡이 좋으신 분들도 많고요.
음, 음, 음,
근데 일인자로로 하기에는 좀 우유부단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음. 사실 이분들 나이대가 이제 정년퇴임이 사실 얼마 남지 않은 나이대예요. 이제 직장인들 분들은.
그쵸.
그래서 올 하반기 내년 한 이, 삼 년 내에 여러 가지를 준비하시고 고민이 많으실 텐데 올 하반기 시월 달부터 십이월 달 운기를 좀 보자면 선생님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어, 사실 정미생 여러분들이 자, 양띠 중에서 가장 걱정되는 띠 중, 아, 나이 중에 하나예요.
아, 음,
오십구 세에 아홉 세에 삼재에 지금 여러 가지로 때려 맞아서 너무나도 힘들었던 분들이 많으세요. 사실은 건강으로 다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건강은 정말 잘 지켜서 가셔야 되세요.
음, 음,
시월 달에도 불필요한 뭐 갈등이나 뭐 이런 것들 휘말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이제 좀 한마디로도 구설이 되는 격이니까 사람들 만나서 술자리나 이런 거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십일월에는 또 예상치 못한 일로 횡재수가 들 수 있는 달이니까 주변 귀인한테 이제 운을 조금 받는 해, 달이 되지 않을까.
음, 음,
혼자서 처리하는 것보다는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도움을 받아서 또 갈 수 있는 달이 되지 않을까.
음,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십이월 달에는 삼재의 기운이 가장 이제 강하게 들어오는 달이에요. 그래서 삼재풀이가 꼭 필요하신 나이대가 오십구 세입니다. 여기 삼재풀이 홍수매기 할 때 삼재풀이 같이 주, 이제 예약 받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때 십이월 달에 저희가 예약 받을 때 꼭 삼재풀이 하시라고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강력 추천합니다.
이니까.
이제 십이월 달부터 접수 받습니다.
아, 십이월 달부터?
네. 음, 양력 십이월부터 접수 받습니다.
음, 음. 육십 되더라도 이 손에서 노-, 이게 일을 놓으신 분들이 많이 없잖아요, 요즘에.
이분들 되게 열심히 살았거든요.
네.
상당히 열심히 살았는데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까 건강을 돌보지 못했어요.
아, 일만 하셨구나.
네. 그래서 건강적으로다가 좋지 않은 분들이 상당히 많아 보여요.
음, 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면 건강 악화가 되니까 스트레스도 좀 받지 마시고 조금만 천천히 가신다고 생각하고 기다려 주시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으세요.
음,
올해까지만 잘 버티셔서 나가시면 그래도 내년부터는 좋아지는 운세이시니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음.
이분들은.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천구백오십오 년 칠십일 세 을미생 분들입니다. 이분들 선생님 또 보시기엔 또 어떤 점 조금 조심해야 될지.
이분들은 주변에 사람들이 많고 어, 또 오지랖들이 많으세요.
음, 음, 네, 음,
굉장히 사, 사람들이 많으니까 오지랖들도 마, 많이 하겠죠. 오지랖쟁이들인 것 같아요. 이분들을 봤을 때는.
근데 이제 하반기 운세로는 조금 모든 걸 좀 내려놓고 배우자 자식들에게 하는 잔소리를 조금 줄이고 이제 개입을 안 하는 게 좋게 보여지고요.
음. 음. 음.
잔소리 좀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사실 이분들 나이 때면 자식들이 거의 다 이제 거의 엄청 다 성장해서, 예.
십일월에는 특히 건강을 조심해야 되고 잔치집이나 장례식장도 가시면 안 됩니다.
음.
장례식만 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잔치집에서도 또 안 좋게 타갖고 오시는 게 있어요.
음.
음식을 잘못 드시고 뭐 어찌됐건.
아.
음. 어, 진짜 잔치집에 갔다 오셔서 몸이 너무나도 아파요.
음.
잠을 이룰 수가 없을 정도로 괴로울 정도로 몸이 많이 아프시다든가 좀, 네, 머리가 아프다든가 많이 이런 분들은 꼭 상담을 통해서 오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음.
네, 양띠 여러분, 어, 늘 주변을 챙기고 마음은 누구보다도 따뜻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올해 하반기에는 조금은 자기 자신한테 또 그 따뜻함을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힘들고 지칠 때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충분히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수 있다 라고. 이제는 세상보다 가족보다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위해서 웃어도 되는 시간입니다. 어, 남은 하반기 여러분의 삶에 건강과 평안 그리고 또 따뜻한 웃음이 늘 함께하길 응원하겠습니다.